그렇게 어렵게 목숨 걸고 13줄 시를 책 3권을 10년 동안 연구를 해갖고 잘 만들어 놨어요. 시작은 잘 돼 있잖아요. 예? 3분의 2부터는 헷갈리게 해서 맨날 와본 나도 헷갈리게 하고 간판도 이렇게 저쪽으로 가고 해놨잖아.
맞아요.
이거는 장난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
지난번에 왔을 때도 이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시에서 무관심한 것도 있지만 더 센 세력들이
예.
네.
여전히 간을 감추고 싶은 거예요.
네.
어? 한국인 중에도 일본인 중에도. 예?
음,
그러나 간은 여전히 다 이것까지는 죽이지 못해.
살아있,
이건 하나님의 천벌을 받지. 이것까지 없으면.
음, 음.
못 빼죠.
어? 제가 5번 6번 와본 사람인데 헷갈리게 만들 정도면 일반 관광객들이 시인들이 와서 못 찾아오죠.
그렇지.
그게 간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선 저는 이 현실이, 한국 이 현실이 너무 슬프다. 그러나 두 번째, 여러분들이 오시면서 저보고 좀 비판도 했을 거예요. 우리 이런 몸에 뭐 볼 거 있다고. 그러나 간을 여기까지 와서 봐야 되는 것이 짚신정신이고 오 회장님의 정신인 거예요.
오케이.
음,
감사합니다.
네.
또 사죄합니다.
자, 간 핵심, 간 태극기 일편단심, 간 태극기 일편단심, 독수리 구세주 이어사 암행어사 이어사, 그리고 거북이 일제 변학도 변부사, 그리고 프로메디어스
네, 같이. 아멘호사. 네. 네.
없어.
일제 변부사 변학도, 불 국건 춘향의
도적. 네.
정절.
정절, 불 국건 춘향의 정절, 프로메 메데어스 일제 변부사, 일제 외놈들, 그리고 변학도.
도적한 죄로. 도적한 죄로.
이것이 모든 현대 시인들이, 평론가들이, 학자들이 다 아니라는 걸 제가 홀로 독도를 지키듯 이렇게 시켰습니다. 저는 예.
유일하게 간을 바르게 연구한 현대 고전학자면서 현대학자 평론가.
이런 학자가 연세대학을 책을 내고 서울대학에서 책을 내고 여기까지 만들어 놨는데도 못 오게, 우리까지도 만들어 놓은 팀들도 못 오게 만들어 놓은 이것이 한국의 현실이고 윤동주의 고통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야 돼요. 우리가 윤동주입니다.
우리 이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반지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설박사와 우리 최영 연구원 같은 사람이 없으면 안 돼.
우리 두 연구 좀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예.
이 고통까지도 겪어야.
이게 또 집신정신이야.
네. 이게 집신정신이죠.
집신정신.
집신정신.
중간에 오다가 우리가 포기하고 가버렸고 설성경 웃긴다 안내도 잘못하고 이랬더라면 짚신은 구두정신으로 깨지는 거예요. 그러나 짚신 정신입니다.
그럴 리 없습니다.
근데 찾은 거는 화랑정신이죠.
네, 그럽니다.
예.
이대로 선생님.
이리 오세요. 최용기 박사님.
제가 두 분을 특별히 초대를 했는데 이 현장을 보았잖아요.
예.
내가 목 놓아 부러지는 것. 네?
이거 보고 싶어 왔어요.
그래. 이 현실.
자, 우리 간
같이 여기 가까이 와서 보십시오. 시작.
바닷가 햇빛 바른 바위 위에
습한 간을 펴서 말리우자.
코카서스 산중에서 도망해온 토끼처럼
둘러리를 빙빙 돌며 간을 지키자. 내가 오래 기르던 여인 독수리야 와서 뜯어먹어라.
시름없이. 너는 살찌고 나는 여여야지. 그러나 거북이야
다시는 용궁의 유혹에 안 떨어진다.
프로메디어스, 불쌍한 프로메디어스,
도적한 죄로 목에 맷돌을 달고 끝없이 침전하는 프로메디어스. 일제 조선을 침략한 너희들 벌을 받았잖아. 스님은 살아계신다. 우리는 광복을 했다.
자, 그러면 짚신 문학회니까 짚신정신하면 만세! 짚신정신
만세!
짚신정신 짚신정신 만세 삼청이요.
만세! 만세!
만세! 윤동주 만세! 윤동주 만세! 설성경 만세! 설성경 만세! 설성경 만세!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만세! 만세! 만세!
최용기
만세!
최용기 만세! 최용기
만세!
배우리 만세!
배우리 만세! 배우리 만세! 배우리 만세!
배우자 배우자
만세!
만세!
이쯤 되면 우리 오 박사님 선창으로 애국가 한번 불러야 되잖아.
네.
애국가도 부르고 6.25의 노래도 일절 해.
이왕
네, 6.25
왜냐? 우리가 다음 코스가 있지만 그거하고는 지금 우리가 질이 다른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네.
질이 다른 문제. 네? 그러니 네.
고개 드세요. 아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것 바람소리 불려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그렇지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 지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기도 한번 해주세요.
유교 노래를 하고 유교 노래 처음이 보더라.
아, 잊으라.
아,
잊으라 어찌 우리나라를 조국의 원수들이 짓밟아오던 날을 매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달을 떨치고 의문의 덧날을 이제야 가불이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젊은이 쫓고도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인내리 인간이 열애.
오늘날은요 학교에서 6.25 노래를 가르치질 않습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3.1절 노래도 안 가르치고 아무 안 가르쳐요.
96주년 현충일이 모레로 다가옵니다. 나라 결의 사랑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근데 제가 아주 무식해서 그러는데요. 프로메디어스 프로메디어스 그러는데 이거 제가 그냥 알기로 이 대리어로 간이라는 뜻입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뭡니까 저게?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
예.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
네, 프로메테우스를 그 당시에 윤동주가 있던 그 시대는 1941년 11월 29일입니다.
예. 예.
1945년 해방을 4년 앞둔 때예요.
예, 예.
그때 일제가 가장 그 대한 조국을 악랄하게 핍박했던 그때 암흑기인데 그때 가장 윤동주가 못 견뎠던 것이 우리 모든 국민이 못 견뎠던 것이 신사참배 창씨개명.
예, 악랄했죠. 예, 예.
우리 기독교인들을 가장 탄압했던 게 바로 신사참배하고 창씨개명입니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는 의인인데 제우스에게 불을 빌려갖고 인간에게 문명을 갖다 준 의인인데 너희 일제는 조선의 주권을 침탈하고 선진화시켜주겠다는 명목하에 모든 것을 다 수탈해간 너희는 프로메테우스가 아니야. 프로메테우스를 창씨개명을 강제로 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네, 메디어스, 메디어스, 메디어스.
표기가 달라졌어요. 프로메테우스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한글 창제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디어스 그 자체의 뜻은 뭐예요?
프로메테우스가 원래 뜻이 신이에요, 신.
신.
미리 멀리 내다보는 자.
그리스 신.
그리스 신.
네.
그리스 신.
네, 그런데
저기 왜 표기가 잘못돼 있지?
바꿨어. 아니요, 바꿨어요.
바꿨고 표기 잘못은 제가 보면 요게 표기가 잘못됐어.
아, 네, 그렇죠.
그때 당시에는 그 고니
그리고
아니. 본래도 그거 아니야.
본래도 아니에요.
본래도 아니야. 본래도 아니야.
그냥 니은만 있는 거예요. 니은만.
아니야.
아니요, 원문이 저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
예, 원문이 윤동주 표기할 때 이렇게 돼 있고요.
원문이?
네.
그대로 갖다 놨어요.
그리고
근데 아래 위가 또 틀려. 아래 위가.
네.
위에 거고 아래 거고.
아니, 그게 의미가 있어요.
이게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윤동주 씨가 이게 13줄밖에 안 되는데 예, 이것도 지금 옛날 윤동주 시 원문의 표기법 그대로예요.
네, 지켜서.
옛날 고전적인 그 표기법이야.
예,
소리가
한글 맞춤법 통일한
1941년.
통일한 전에
여기가 41년 11월 29일이고요.
한 줄에 이 시 한 편 13줄밖에 안 되는데 마지막 이 3년에서 메디어스, 메디어스, 메드어스가 돼 있거든요.
그래.
이게 비밀입니다.
네. 그래요?
왜 윤동주가 메디어스, 불쌍한 프로메디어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침전하는 주체는 프로메드어스라고 했을까? 근데 현대시 연구자들이 전부 다 이것도 요것도 요것도 메테우스로 다 바꿔버렸어요.
똑같이.
똑같이 메테우스로. 그래서 지금 네.
물을 훔친 메테우스.
시중에 나가는 윤동주 간을 보면 모든 표기가 메테우스로 바꿔져 있습니다. 이거는 윤동주 시 원문이에요.
원문으로 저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윤동주가 왜 그렇게 썼을까? 외솔의 제자인데 문법에 100점 받은 윤동주 성적표까지 떼보시는 분이세요. 저희 교수님은. 떼봤더니 외솔 선생님이 가르친 조선어에 100점을 받았어요. 문법을. 근데 그 문법 100점 맞은 윤동주가 이 시 한 편에 뭐 긴 시도 아닌데 연작시도 아닌데 여기서 D, D, 드로 했던 이유는 한글 자체가 천지인 그거 가지고 모든 한글 조합이 끝납니다.
그러게.
문법을 100점 맞은 이것은 하늘과 땅, 천지인을 이야기하는 건데 너희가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 현대시 연구자들은 전부 다 이걸 올 프로메테우스의 오기로 잘못 해석하고 심지어 프로메테우스는 윤동주의 시적 자아다에서 분명히 일제하고 변부사의 목에 달아야 될 맷돌이 윤동주의 목에 달려서 침전하고 있습니다.
잘못한 걸로.
지금도. 현재잖아요. 끝없이 침전하는 현재형이죠. 그래서 우리 교수님께서 윤동주 시인의 24년 후배로서 이렇게 완전히 일제냐 윤동주냐 요 두 갈림길에서 아까 우리 이정표 잘못 봤죠. 그것처럼 일제라고 써놓은 시를 윤동주로 해놓고 다 바꿔버리고 전부 다 오독한 그 100년의 시간을 뒤돌리려고 10년 동안 책을 3권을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렇게 우리가 간을 찾아오는 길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인들이 시어 하나 선택하는데 얼마나 고심하세요. 그것처럼 윤동주 시인도 이 프로메디어스로 할까 프로메드어스로 할까를 원문에 D로 했다가 드로 했다가 탈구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원고 상태에서. 그걸 다 찍고 조사해서 이게 원문 그대로입니다. 요새 현대어 표기법은 이렇게 안 하죠. 네.
자, 그러면 그 머리 좋은 이어령이나 우리 또 후배 마강수가 윤동주 시 연구에 가장 박사 논문으로 우수하다고 평가받았는데 여기까지는 조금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모든 평론가는 이 설성경 박사의 이 간 연구를 넘어설 사람이 단 하나도 없고 또 반격도 하나 제대로 아직까지 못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주 우수한 명간 연구고 또 프로메디우스 저서도 한 권 이렇게 내셨습니다.
지금 똑같이 1분만 똑같은 오류를 모든 국문학자들이 오류를 범했는데 뒤에 묘소의 주인공이 암행어사 오대리라는 걸 또 부정했잖아요. 예? 두 가가 똑같은 얘기예요. 예?
작가도
춘향전은 작가가 광대들, 천황 광대들의 작품이고 모델도 없다 그랬는데 제가 목숨 걸고 저분이 암행어사고 작가의 제자고 훌륭한 청비란 걸 증명을 해놨는데 이 둘은 같은 분이에요. 어? 저분이나 춘향전 작가 조경남이나 윤동주나 우리 짚신 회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지금은 핍박받고 있는데 그걸 빨리 우리 주님의 축복하에 바로잡는 그런 짚신문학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내려갑시다.
네.
기도할게. 예.
축복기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어서 20여 명의 짚신문학회 회원들이 영주시 또 가까이 있는 봉화군 근처에 있는 이 고장으로 와서 우리 설성경 대석학이 연구한 윤동주의 간 시비 앞에서 우리는 또 춘향전의 모델 주인공 암행어사 성희성 묘 앞에서 이렇게 짚신정신 또 세종정신 삼일정신 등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묵념과 머리를 숙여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 설성경 박사님과 최영 연구원 그리고 나손 인문학 연구실을 더욱더 사랑해 주셔서 더욱 획기적인 좋은 이론과 석학의 논문이 나와서 세계를 빛내고 나라를 빛내는 노벨 문학상이 속히 주어질 수 있는 은혜와 사랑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참여한 우리 짚신문학회 회원들 명작의 시를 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좋은 영감을 주시고 열성을 주시고 근면 성실을 주셔서 늘 한국의 어린 짚신 정신으로 시를 잘 써서 나라를 빛내고 우리 짚신 회원들이 다 노벨문학상 후보로 오를 수 있을 정도로 그 실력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는 이 시원한 숲속에 와서 간시를 정확하게 잘 감상하고 윤동주 시인의 그 시 정신을 서시에도 나타난 그 시 정신을 잘 이어받고 우리도 윤동주처럼 나라 겨레사랑에 시사랑에 훌륭한 짚신 출신의 시인들이 다 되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설성경 박사님의 세 권의 훌륭한 저서가 연대 출판부에서 지금 출판 중에 있사오니 속히 햇빛을 봐서 나라의 우리 한국의 모든 고전 현대문학의 빛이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안전하게 잘 내려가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